안녕하세요. 건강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안구건조증은 주로 환절기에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안구는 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계속 눈을 뜨고 다니는 만큼 쉽게 피로하게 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눈물이 부족하거나 수분이 증발하면서 생기는 질환인 안구건조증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눈물 불안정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요. 저도 얼마 전 눈이 이유 없이 시리고 눈에 통증이 있어 안과를 갔는데 안약과 인공 눈물을 주시더라고요. 밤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무덥고 건조한 날씨가 생기는 한여름에 특히나 이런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이 많다고 하시더군요. 그럼 안구건조증의 원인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 두 번째, 장시간 콘택트 렌즈를 사용하거나 비위생적인 렌즈를 사용하는 경우. 세 번째, 수면 부족이나 피로가 누적되어 안구가 건조한 경우. 네 번째, 에어컨이나 히터, 선풍기들을 직접적으로 얼굴 부위에 노출시키는 경우. 다섯 번째, 스마트폰, TV나 컴퓨터 사용 시 모니터를 보면서 눈을 장시간 깜빡이지 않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전자기기 사용 시 우리는 의외로 눈을 거의 깜빡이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외에도 세균 감염으로 인한 염증성 안구건조증도 있으니 세균이 왕성한 여름철에는 수영장이나 물놀이 시에 눈이 직접적으로 물에 노출되지 않도록 수중 안경을 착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럼 안구건조증의 증상을 개선하거나 치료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인공 눈물 점안액으로 안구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외선을 차단하는 선글라스 제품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과 수분을 섭취하고 눈을 자주 깜빡입니다. 네 번째, 에어컨이나 선풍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가습기를 이용해 안구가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다섯 번째, 눈 주변 마사지나 따뜻한 수건 등으로 찜질합니다. 사실 가벼운 증상의 안구 건조증은 인공 눈물로 충분할 수 있지만 눈이 아프거나 뻑뻑함이 장기간 유지된다면 안과를 방문하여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